안녕하세요. 김예슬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만 명을 넘어서고 사망자가 육백삼십일 명에 이르면서 전국에 이동 제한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중동 지역도 이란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이란의 확진자는 팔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이에 이탈리아와 이란에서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된 이유에 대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중 하나가 면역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일수록 코로나십구에 취약하다는 의학계 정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질병관리본부장을 지낸 정기석 한림대 성심병원 호흡기 내과 교수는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 시선집중과의 인터뷰에서 이란이 유독 코로나십구에 취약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 정 교수에 따르면 이란은 유전적으로 면역 결핍 환자들이 많다는 민족적 특성을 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회사가 이 면역 항체를 이란에 수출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 근거로 이란에서는 사촌 간의 결혼이 가능하고 이에 따른 유전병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러한 유전병 중 하나가 면역력 결핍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탈리아를 예로 들었는데요. 이탈리아 코로나십구 확진자 중 고령자 수가 사분의 일이고 또 사망하는 환자들이 평균 연령의 팔십일 세라고 합니다. 이 고령은 면역이 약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면역력 말고 또 다른 이유로는 이 중국과의 교류를 꼽았습니다. 정 교수는 이탈리아도 중국과의 교류가 많은데 이 초동 진화에 실패한 대표적인 예다라면서 이 중국 코로나십구 초기에 이탈리아 정부가 방어막을 가동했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음을 지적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은 미국 외교 전문지 포린폴리시도 다뤘는데요. 이 매체는 지난달의 기사에서 이탈리아와 이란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 바이러스 확산의 배경으로 중국 정부의 일대일로 정책을 꼽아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일대일로 정책은 중앙아시아, 유럽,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등 육상과 해상을 연결해서 거대 경제권을 구축하기 위한 중국의 정책인데요. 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이 세계 곳곳에 항만과 철도를 건설하면서 이 주요국과 중국을 잇는 교통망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데 이탈리아와 이란이 이 정책에 참여했으니 중국인들과의 접촉이 많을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마스크 인식을 꼽았습니다. 이 유럽 사람들의 정서 자체가 마스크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마스크 수요가 낮아서 마스크를 만드는 공장이 많지 않고 이로 인해 수출을 하지 않아 구할 방법이 없어서 현재는 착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같이 마스크에 대한 인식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불러왔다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